십육 세기 프랑스의 위대한 예언자 노스트라다무스. 나폴레옹의 패배와 히틀러의 출현, 케네디 형제의 암살과 최근 구 점 일일 미국 동시다발 테러, 트럼프 대통령의 탄생 등 역사상 수많은 비극적인 사건이나 사실을 예언하고 적중시켜왔지만 실은 아직도 실현되지 않은 예언이 얼마든지 있다. 영국 신문 익스프레스 십이월 오일 자를 참고로 앞으로 실현될지도 모를 노스트라다무스의 무서운 예언을 살펴보자. 좀비. 노스트라다무스에 따르면 무덤에서 죽은 사람이 되살아 살육을 펼친다고 한다. 그 시기는 이천칠 년 혹은 칠십일 세기라고도 한다. 하지만 좀비 출현에 대한 위기감은 해마다 높아지고 있다. 이천십육 년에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좀비 전염병이라는 책자를 발행, 만약 바이오해저드나 워킹데드와 같은 세계가 되었을 경우에 취해야 할 행동을 다루고 있다. 사십 년 위 홍수와 사십 년 위 가뭄. 노스트라다무스는 지구환경이 크게 변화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며 사십 년 위 홍수와 사십 년 위 가뭄이 발생한다고 한다. 현재 지구환경이 크게 변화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또한 지구온난화에 의해 이천오십 년에서 이천구십구 년 사이에 북미에서 큰 가뭄이 일어날 위험이 구십팔 퍼센트라고도 추산되고 있다. 페르시아와 마케도니아의 전쟁. 페르시아는 현재 이란인 것이다. 마케도니아는 동유럽의 마케도니아를 가리키는 가능성도 있지만 그리스 북쪽에 있던 고대 마케도니아인 것일지도 모른다. 어쨌건 간에 이란이 현재 마케도니아와 그리스와 전쟁을 시작하는 기색은 조금도 없지만 먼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괴멸적인 지진. 노스트라다무스는 지진 발생을 예측하고 있지만 그 시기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하지만 장소는 북미라고 알려져 있으며 여기 최근 활발한 지진 활동을 보이고 있는 미국 옐로스톤 국립공원이 가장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서양의 쇠퇴? 현대에 비추어 생각하면 서양의 쇠퇴는 미국의 쇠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대신하여 세계 제일의 강대국이 되는 것은 중국이다. 제삼 차 세계대전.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중에서도 제삼 차 세계대전의 발발만큼 다양한 해석을 낳은 것은 없을 것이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발발하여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알려졌고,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는 평화로운 시대의 오십칠 년 후, 즉 제이 차 세계대전이 종결된 천구백사십오 년에서 오십칠 년 후인 이천이 년에 시작된다고 말했다.
마뷰, 마부, 마부스. 마뷰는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서에 등장하는 세상의 종말에 관여하는 캐릭터다. 노스트라다무스에 따르면 혜성의 출현과 동시에 마뷰가 죽고 세계의 파괴가 발생한다고 한다. 적 그리스도. 노스트라다무스는 세 명의 적 그리스도가 출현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 모두 권력을 가지고 세계에 막대한 피해를 초래하는 존재다. 해석에 따르면 첫 번째 사람은 나폴레옹, 두 번째는 히틀러라고 한다. 세 번째 가장 유력한 후보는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다. 세상의 종말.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하늘에서 공포의 대왕이 올 것이다. 앙글모아의 대왕을 소생시키기 위해서. 그 전후 마르스는 행운에 의해 통치할 것이다. 가장 유명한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지만 아시다시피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다. 하지만 여기에는 해석의 문제도 있을 것이다. 적어도 예언이 아직 성취되지 않은 것은 사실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